저는 원래는 글 쓰는 작가가 되고 싶었어요. 우리 작가 선생님 계시지만 성우가 원래 제 꿈은 아니었어요. 그래, 엄마의 소원이니까 내가 성우 시험이나 한번 봐주지 그러면서 본 게 꼭 되고 싶었던 친구는 떨어지고 저는 되고 <laughs> 그래서 들어왔는데 할수록 매력 있는 직업으로 자리 잡게 됐죠. 네. 너무 재밌었고요. 먼저 한국방송실연자권리협회 이 스토리에 저를 초대해 주신 것에 대해서 또 깊이 감사드립니다. 제가 성우에 대한 우리의 과거, 현재, 또 우리의 앞으로 나갈 방향, 미래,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 정말 성우협회가 나가야 할 어떤 방향과 또 성우로서의 저의 정체성까지 한번 재확립되는 것 같은 너무 좋고 행복하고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